생활 밀착형 구정 소식을 발굴해 구민에게 직접 소개하는 2017 종로 미디어메이트 위촉식이 다목적실에서 열렸습니다. 3.1운동 근거지로 여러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종로의 3.1 만세의 날 거리축제가 남인사마당과 보신각 등 종로거리 일대에서 진행됐습니다. 어린이 등 교통약자의 안전성과 편의성 향상을 위한 종로구와 도로교통공단 서울지부 업무협약식이 기획상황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맹수지입니다. 해가 바뀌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올해만큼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그 계획을 지키겠다고 다짐한 결심의 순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속이라도 한 듯 작심삼일을 되풀이하며 매년 같은 실패를 반복하죠. 그럼에도 3월은 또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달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작심삼일의 유효기간은 단 3일밖에 되지 않지만 그 다짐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보다 의미 있는 한 해로 채워질 거라 믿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람 중심 명품 도시 종로의 3월 첫째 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2017년 정유년을 맞아 종로통 블로그 기자단과 종로티비 주민 리포터단 두 분야로 나눠 공개 모집한 2017 종로 미디어메이트 위촉장 수여식이 28일 다목적실에서 열렸습니다. 최근 홍보 트렌드에 맞춰 주민과 적극적으로 만나고 소통하기 위해 모집한 종로 미디어메이트는 오는 12월까지 활동하게 되며 글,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해 전통과 현대의 매력이 공존하는 종로의 다양한 구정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종로 구민의 흥미와 관심을 유발하는 생활 밀착형 소식을 생생하게 소개할 종로 미디어메이트 여러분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됐을 뿐만 아니라 일제의 통치 방식을 바꾸게 만들었던 3.1운동이 잉태된 장소가 바로 우리 종로구입니다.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했던 요리집 태화관은 인사동에 그 터가 남아있으며 당시 학생들은 종각의 YMCA를 거점으로 만세운동을 준비했고 3.1운동의 함성이 가장 먼저 울려 퍼졌던 탑골공원 역시 현재 종로 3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로구는 이러한 종로의 역사적 가치를 되살리기 위해 지난 1일 제98회 3.1절 맞이 3.1 만세의 날 거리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3.1운동의 발상지인 인사동, 종로, 보신각 등지를 시민과 함께 걸으며 98년 전에 뜨거웠던 만세운동을 재현했고 보신각 타종 행사에선 33회의 타종을 진행해 그날의 감동을 되살렸습니다.
3.1절을 맞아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예우와 나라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고 조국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엔 무엇이 있을지 진지한 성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아동 친화 도시를 만들기 위해 힘쓰는 종로와 경찰청 산하 교통 및 도로기술 자문기관인 도로교통공단 서울지부의 업무협약식이 지난 2일 기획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도로교통공단 서울지부는 서울시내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및 서울지방경찰청, 관할경찰서의 교통기술 자문기관으로 관내 도로에서의 교통사고 감소 및 예방을 위한 교통안전교육 지원뿐만 아니라 어린이 등 교통약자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기술 자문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봄을 알린다는 경칩을 기준으로 본격적인 농사 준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새 생명이 다시금 움트는 봄을 맞아 누구나 손쉽게 도시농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종로구는 오는 6일부터 9일까지 상자 텃밭을 보급합니다. 신청 대상자는 종로구에 거주지를 둔 구민 또는 경로당, 어린이집, 유치원 등의 단체이거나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가 종로구인 직장 내에서 상자 텃밭 재배가 가능한 개인입니다. 상자 텃밭과 상토, 모종, 씨앗으로 구성되어 있는 총 700세트를 8,000원에 보급하며 개인은 최대 5세트까지, 단체는 최대 15세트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종로구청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접수하실 수 있으며 결과 발표는 오는 13일 오전 10시 종로구청 홈페이지 게시 또는 휴대폰 문자 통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우리의 정서를 찾을 뿐만 아니라 미래의 생존과도 연관이 있는 도시 상자 텃밭 보급 사업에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종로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60세 이상 지역 주민들을 위한 종로 시니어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문, 영어, 댄스 스포츠, 장구, 컴퓨터 등의 다채로운 강좌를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종로 시니어 아카데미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종로 종합사회복지관 766-8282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멋진 노후를 꿈꾸는 시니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수와 경칩이 지나면 완연한 봄이 찾아와 산과 들에 싹이 돋아나고 동면하던 벌레들도 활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경칩을 맞아 창문을 활짝 열고 봄맞이 대청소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종로통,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